네, 안녕하세요. 부평 다올행정사사무소의 박유봉 행정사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제가 화장품 제조 판매업 및 책임 판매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화장품 제조 판매는 직접 생산을 해서 판매하는 경우가 있고요. 위탁 생산해서 판매하는 경우, 수입해서 판매하는 경우, 소비자의 어떤 직구를 알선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네 가지 경우 중에 어느 하나라도 해당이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화장품 제조 판매업 등록 절차를 필하셔야 합니다. 이미 도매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화장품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등록이 필요하지 않겠죠. 직접 생산 판매하는 경우에는 별도로 제조업 허가를 받아야 하니까 이 부분은 좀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기초 화장품이라고 하면 화장수, 에센스, 크림 이런 게 있겠고요. 색조 화장품에는 파운데이션, 립스틱, 립글로스 등이 있겠고, 기타 요즘에 많이 화장 보조재료로 많이 나오는 입욕제라든가 물휴지, 세정제, 향수, 샴푸, 린스, 파마약, 염색약 비롯해서 헤어 제품 또는 데오드란트 이런 게 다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고요. 최근에 이제 고체 비누, 그 다음에 물리적인 힘을 가해 가지고 제모를 하게 되는 그 제모제가 있죠. 이런 제모제도 화장품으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판매를 하시고자 할 때는 반드시 제조 판매업 등록 절차를 거치셔야 하는데, 필요한 서류가 뭐가 있냐면 화장품 제조 판매업 등록 신청서를 먼저 작성을 해야겠죠. 그 다음에 등록 면허세를 납부를 해야 됩니다. 위택스에 공인인증 받으셔가지고 3만원의 등록비를 내셔가지고 전자수입인지 대행 납부 영수증을 발급받아가지고 첨부를 하면 되고요. 화장품 시험 검사 위탁 계약서를 작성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한국화학시험연구원과 같은 한 18개의 국내 기관이 있는데, 이 기관하고 1년 또는 2년 단위의 계약을 하셔가지고 화장품 시험 검사 위탁 계약을 사전 필하셔야 되고, 대표자의 어떤 등본이라든가 가족관계 증명 서류를 다 띄시고, 그 다음에 무엇보다 중요한 게 직원입니다. 내가 화장품 제조 판매업을 하는 직원 중에 반드시 이공계 대학을 나온 졸업자를 채용을 하셔야 하고, 채용된 직원을 통해 가지고 재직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졸업증명, 성적증명서, 신분증 사본 등을 미리 복사를 해서 준비를 해 놓으셔야 하고요. 식약청의 어떤 제출 서류 요구 중에 또 중요한 게 있죠. 바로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법인 사업자, 사업자 등록을 하게 되면 종목에 도매 또는 소매업 또는 화장품 유통, 제조 또는 전자상거래, 전자상거래는 반드시 화장품으로 등록을 해서 사업자 등록을 하셔야 되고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또는 제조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을 작성을 하셔야 하고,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도 작성하셔서 각종 서식도 이 안에는 다 포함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직접 생산자는 별도의 제조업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이 기준은 굉장히 좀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직접 식약청에 들어가셔가지고 자료를 한번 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는 당해연도 실적 보고를 해야 하는데, 당해연도 실적과 화장품의 어떤 제조 과정에 사용된 원료의 목록을 그 다음 연도 2월 말까지 사단법인 대한화장품협회에 보고를 해야 하고요. 만약에 보고하지 않게 되면 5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가 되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실적이 없어도 없음이라고 보고를 하셔야 하고요. 수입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는 영업으로만 등록된 경우에는 한국의약품 수출입협회로 표준 통관 예정 보고를 통해서 자동으로 등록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입 실적을 별도로 보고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책임 판매 관리자 어떤 교육기관이 우리나라에 한 4군데 기관이 있네요. 대한화장품협회, 한국의약품 수출입협회, 대한화장품산업연구원, 한국보건산업진흥원. 그래서 책임 판매 관리자는 화장품의 어떤 안전성 확보라든가 품질 관리에 관한 교육을 매년 1회 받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좀 몇 가지 안내를 해드렸는데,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직접 하시기가 좀 곤란하실 때는 다올행정사사무소 박유봉 행정사를 찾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또는 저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도 해드리고 직접 진행을 또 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많은 도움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화장품 제조 판매업 및 책임 판매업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